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하이엔드급으로 들어오는 여의도 시그니티 오피스텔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직장 수요가 높은 여의도의 고급 주거공간으로 수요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의도 시그니티 오피스텔은 완벽한 인프라를 품은 장점이 있는데요. 여의도 한강공원과 더현대 서울이 도보 5분 거리로 쇼핑 문화 여가를 보내기 좋고 5호선 9호선을 도보 10분 내외로 출퇴근이 매우 좋은 편입니다. 여의도 시그니티 오피스텔 공사 현장입니다. 2023년 4월을 준공 목표로 잡고 있고 지하 5층부터 16층까지 총 210실입니다. 분양평수는 15평에서 29평으로 총 5개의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A타입, B타입, C타입, C1타입, D타입입니다. 여의도 시그니티 오피스텔은 여의도 한강공원 바로 앞에 위치해 한강뷰 및 공원 이용이 매우 좋은 오피스텔입니다. 시그니티 A타입은 거실 기준 남서향으로 city view 및 여의도 공원view가 가능합니다. 여의도 시그니티 오피스텔은 1층부터 2층까지 근린생활시설 및 오피스이며 3층부터 15층까지 오피스텔, 16층이 복층 펜트하우스입니다. 입주민분들은 1층에 있는 편의시설을 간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여의도 시그니티 오피스텔 배치도입니다. 시그니티 A타입은 8호부터 13호까지이며 사진상의 호수마다 분양가가 나와 있어 분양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사진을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여의도 시그니티 A타입 도면입니다. 분양 면적 15.25평, 전용 면적 7.32평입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생활에 필요한 옵션들이 빌트인 되어 있고 침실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 분리가 가능합니다. 혼자 살기 충분한 공간이며 내부 수납 공간이 매우 넉넉한 편입니다. 하이엔드급으로 인테리어도 세련되었고 입주가 기대되는 여의도 시그니티 오피스텔입니다. 여의도 시그니티 시설별 면적표인데요. 관심이 있는 호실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여의도 시그니티 오피스텔 A타입을 소개해봤습니다. 내부 수납 공간 및 슬라이딩 도어 고급 마감재 풀옵션으로 완벽한 주거 공간을 자랑하고 있었네요.